이번에 자작곡을 부르게 된 이예린이라고 합니다. 저는 벌써 자작곡을 올린 지가 3학기째가 됐는데요. 이번 자작곡은 넌 이상형이 뭐야? 라는 노래예요. 되게 제목부터가 되게 구어체스러운데 이 노래는 이제 여러분들도 다 이상형이 있으세요? <laughs> 저는 이상형이 되게 확고한 편인데요. 맨날 다 새로운 마음으로 다가가도 결국에는 그 사람, 그렇게 생긴 사람을 만나게 된다는 그게 법칙 같은 게 너무 신기하고 재밌다고 생각해서 어느 날 술이 덜 깬 상태로 한 10분 만에 호로록 써버린 노래입니다. 그래서 이게 그냥 특정 한 사람을 위한 사랑 노래라기보다는 이런 그 신기하고 재미있는 그런 이상형이라는 그 관념에 대한 노래라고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저희가 풀 세션이어가지고 좀 조율이 시간이 많이 필요한데 이 노래는 되게 장난감스러운 노래예요. 그래서 되게 계속 바뀌는 멜로디랑 리듬, 그리고 계속 바뀌는 그런 좀 틀을 깨는 구성, 하지만 되게 중독성 있는 그런 후렴 멜로디가 특징이니까 그런 것들을 중심으로 들어봐 주시면 되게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준비되셨나요? 벌써 준비가 됐네요. <laughs> 저는 너무 떨리는데 한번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방금 저 남자 완전 내 스타일이었는데 아쉽지만 행복했다. 그러자 친구가 내게 물어봤지, 도대체 이상형이 뭐냐고. 조금 귀엽고 착하고 성실한 나도 한때는 마음을 봤는데 조금 마르지 않았나 할 정도의 몸매. 나는 얼굴만 봐도 다 알잖아. 검은 안경에 하얀 얼굴에 지나가다 본 것 같은 친구였는데 아무리 봐도 질리지 않는 할머니같이 없는 만날 때마다 다른 검색 같은 네가 좋더라.
사랑은 노래나래를 타고 추억을 마시며 노래해. 처음엔 다 그렇듯 친구 같은데 oh, 만나자 말할까 만나자고 해볼까 넌 알고 있을까. 검은 안경에 하얀 얼굴에 지나가다 본 것 같은 친근한 눈매. 검은 안경에 하얀 얼굴에 지나가다 본 것 같은 친근한 눈매. 아무리 만나도 질리지 않는 네같이 만날 때마다 한 걸음 가까워지는 네가 좋더라. 난 항상 뭐 별거 없지만 그런데도 난 너뿐이더라. 감사합니다.